출애굽기 29장은 제사장을 세우는 그 이임식에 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이 사람은 제사장의 역할을 맡은 사람이라는 것을 알리는 그런 의식이라고 할 수 있어요. 라이프 성경 사전에 보니까 이임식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더라고요. 문자적으로 채우다, 만족시키다라는 뜻에서 유래한 말이다. 어떤 일의 완성, 봉헌이라는 뜻을 지니며 특히 하늘의 권위를 부여하여 특정한 자리에 세워 일하게 하는 임직의식을 일컫는다. 채우고 만족시키다, 완성, 봉헌, 하늘의 권위를 부여하다. 목사, 이임식, 이런 최근에 이제 우리가 교회에서 쓰는 이야기들이고요. 처음 등장하는 게 지금 제사장을 세울 때 그 이임식, 이임에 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하늘의 권위를 부여해서 일하게 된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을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잖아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신 거예요. 예수 믿는 자에게 영생이 있고 예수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말씀을 하잖아요. 동시에 하나님께서 하늘의 권위를 부여해서 우리가 제사장으로 세움을 받게 돼요. 오늘 이제 말씀과 연결해 본다면 제사장 이임식이 우리 가운데 동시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서. 목사만 여러분 제사장이 아니에요. 모든 사람이 제사장입니다. 만인 제사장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저는 목사의 직무를 맡은 제사장이에요. 여러분도 어떻게 해요? 장로로서 또 권사, 집사로서 직무를 또 이 시대에 성도로서 하나님의 그 거룩을 드러내야 될 그런 제사장 직무를 감당하는 사람이죠. 1절에 보니까 내가 그들에게 나를 섬길 제사장 직분을 이임하여 그들을 거룩하게 한 일은 이러하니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1장 하반절부터 보면 이임을 받은 제사장이 이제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알려주는데요. 어린 수소 하나와 흠없는 숫양 둘을 택해라. 2절에 보니까 무교병과 기름 섞인 무교 과자와 기름 바른 무교 전병을 모두 고운 밀가루로 만들고, 3절 그것들을 한 강주리에 담고 그것을 강주리에 담은 채 그 송아지와 두 양과 함께 가져오라.
그러니까 이후에 10절 이후에 보면 이 가져온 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거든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다 할 때 이제 그 내 삶을 하나님께 바친다. 이임하는 이 제사장이 어떻게 해요? 내 인생을 하나님께 드린다, 이제 봉헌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 내 삶을 드리고 헌신한다는 의미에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드린다 할 때 이제 어떻게 하고 있어요? 제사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이제 거룩함을 우리가 힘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짐승과 이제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드리잖아요. 이건 헌신의 의미면서 동시에 나는 죄인이고 내가 제대 모습으로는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수 없는데 숫양과 어떻게 하고 있어요? 그 어린 수소 하나가 대신 피를 흘림으로 죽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거룩을 힘입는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 4절의 말씀을 보면 제사장으로 세움을 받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회막문에 데려다가 무엇을 하고 있나요? 물로 씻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거룩을 힘입지 않고는 절대 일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사장 역할들은 하나님 앞에 늘 제사 드리는 역할이잖아요. 제사하고 말씀을 가르치고 또 백성을 위해서 기도하며 나가는 삶이 제사장이에요. 근데 이런 거룩한 일이잖아요. 근데 이 거룩한 일인데 거룩을 힘입지 않고는 절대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없는 거예요. 우리는 여러분 다른 사람의 거룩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 저 사람은 왜 저럴까? 저 사람은 왜 저렇게 말할까? 저 사람은 왜 저렇게 행동할까? 근데 여러분, 우리가 진짜 바라봐야 될 대상은요, 나예요, 나. 항상 성경을 거울처럼 바라봐야죠. 나를 들여다봐야 돼요. 그래서 나 안에서 가지고 있는 씻지 못하는 그 죄된 모습이 있잖아요. 하나님은 나를 통해 일하시려고 하는데 내가 철저하게 거룩을 힘입는 걸 원하시는 거예요. 28장 29장에서 계속 많이 나오는 이야기가요, 거룩에 관한 이야기가, 단어가 여러분 키워드를 한번 보세요. 많이 나와요. 우리가 거룩을 힘입어요. 그래야지 거룩한 일을 할 수 있고, 그래야지 여러분 우리의 가정을, 우리의 일터를, 우리의 교회를 이끌 수가 있어요. 다른 사람의 문제가 아니에요. 내가 거룩을 힘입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에게 더럽히신 죄가 무엇인지, 내가 씻지 못하는 죄가 무엇인지, 내가 물두멍에서 씻어야 할 죄가 무엇인지를 늘 살펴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 위해서 철저하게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들여다보고, 그죠? 그래서 철저하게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의 죄를 씻어나가야 된다. 그래서 거룩함을 힘입고 주의 거룩한 일에 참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5절 6절 이렇게 보면 제사장들이 이제 입는 옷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에봇 옷인 이제 의복을 가져다가 아론에게 속옷과 이제 그 전체 에봇이라고 하는데 에봇 받침 겉옷과 그 에봇을 입히고 흉패를 달고 어제 나오죠. 흉패에 관한 이야기. 에봇에 정교하게 짠 띠를 띠게 하는 거죠. 제사장 복장을 입게 하는 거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의 거룩한 패를 더해서 제사장 복장을 갖추고 있게 하는 거예요. 제가 어제도 좀 나눴는데 이 제사장 복장은 하나님이 디자인해 주신 것이고 하나님이 주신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하나님이 주신 것을 잘 담을 수 있도록 지혜로운 사람들을 불러서 이 옷을 만들게 해요. 자기 생각이 들어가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이 주신 또 은사가 있는 사람들 있죠. 옷을 짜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통해서 옷을 만들게 하시죠. 그런데 여러분, 이 옷이 어떤 옷이라고 어저께 나눴나요? 굉장히 아름답고 영화로운 옷이다. 28장에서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여러분 이 제사장의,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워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제사장 옷을 입혀주신 거예요. 우리는 어때요? 아름답고 영화로운 존재라는 거예요. 항상 우리는 늘 생각해야 돼요. 아름답고 영화로운 존재다. 그런데 여러분, 이 옷은 어떤 옷이에요? 거룩함으로 지어진 옷이잖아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같이 만나야 된 거예요. 아름다움과 영화로움을 누리면서 어떻게 해요? 우리는 거룩한 옷을 입은 사람이다. 그래서 아름답고 영화롭기 때문에 자부심을 가져야 돼요. 아이덴티티. 나는 제사장이다. 나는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영광스러운 직분이다. 아름다운 직분을 가진 사람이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직분을 받은 거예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 또 어떤 마음 가져야 돼요? 나는 거룩한 옷을 입은 사람이다. 항상 깨끗해요. 그러니까 죄로 더럽혀지어서는 안 돼요. 이 세상 여러분 얼마나 죄가 관영합니까? 곳곳에 죄가 스며 있습니다. 그 죄들이 우리의 영혼에 깊이 스며들려고 해요. 하나님 복음 안에서 사는 삶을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참된 것을 보지 못하도록 만들어버려요. 거짓된 것에 붙들려 살도록 만들어버립니다. 사명을 저버리고 살도록 만들어요. 주님이 마지막 주신 우리에게 주신 명령을 저버리고 살도록 해요. 하나님의 성령을 의지하지 않도록 살도록 한단 말이에요. 육체를 의지해라. 이 시대의 사조와 철학을 의지해라.
얼마나 많이 우리에게, 우리의 영혼에 침투해 오는지 몰라요. 그때마다 어때요? 나는 거룩한 옷을 입은 사람으로서요, 이 세상의 문화가, 이 세상의 죄가 내 영혼에 침범하지 못하도록, 우리의 가정에, 우리 교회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철저하게 막아내는 삶을 살아야 된다. 그런데 이런 죄들이 들어왔다면 어때요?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죠. 그래서 여러분 이후에 보면 계속 이 오늘 번제, 속죄제 막 이런 제사들을 통해서 보면 어떻게 해요? 피를 흘려서, 그죠? 하나님 앞에 깨끗하게 씻어내는 그 속죄의 그런 제사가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7절에 보면요, 간유를 가져다가 그의 머리에 부어 바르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사장으로서 기름을 부어주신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 기름을 부음으로 말미암아 이 제사장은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게 된 거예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죠. 하나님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어요. 제사장으로 우리를 위임해 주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제사장 일을 하게 된 거예요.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근데 우리가 제사장의 일을 망각하는 건 뭐냐면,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았지만 내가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으니까 내가 무엇을 위해서 부름받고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잊어버려요. 생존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먹고 사는 거, 남들보다 더 빨리 더 잘하는데 그것에 우리의 인생의 목적을 두고 내가 직장에서 파송된 거, 우리 가정에서 세움받은 것을 잊어버려요. 살아남기 위해서 사는 거예요. 아닙니다, 여러분. 철저하게 우리는 성령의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돼요? 제사장 된 삶을 살아야 된다. 우리가 이 시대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야 되잖아요. 우리 가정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야죠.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우리 가정에 말씀을 흘려보내고 은혜를 흘려보내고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야 되잖아요. 이게 우리의 제사장 삶이잖아요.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으로 기름 부으셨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이후의 말씀을 보면 저는 은혜가 되는 게 그 39절 이하부터 쭉 나온 이야기가 제사장 역할을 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요구하시는 일이 뭐냐면 계속적으로 그 이제 제사를 드리라는 거거든요. 예배를 드리라. 그러니까 아침에 드리고, 그리고 31절에 보면 저녁에도 드리고, 그래서 상번제 하번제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계속적으로 제사를 드리도록 하는 시대가 이제 열어진 거예요. 이제 성막이 지금 설계도잖아요. 그죠? 성막을 짓고 제사장을 세우고, 그리고 제사라는 규례를 만들어서 어떻게 하고 있어요? 이제 매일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라. 그래서 여기에서 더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할 수 있도록 이제 어떤 성경이 나오는 거예요? 레위기라는 성경이 나오잖아요. 나중에 이제 출애굽기를 마치면 이제 레위기 성경을 살펴볼 텐데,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냐면 매일 하나님 앞에 예배자의 삶을 살아야 된다. 어떤 자리에서 늘 하나님을 높이는, 왜냐하면 우리는 여러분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사람이잖아요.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 42절에서 25장에 나왔던 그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25장 22절에 나왔던 이야기를 오늘 29장 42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 합니까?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너에게 말하리라. 여러분, 성막 지어졌다고 하고 제사장이 있고 제사장이 기름 부어서 제사 제도를 만들었지만 하나님께 제사 드리지 않으면 하나님 못 만나는 거예요. 그죠? 오늘 우리가 여러분 제사장으로 세움 받았잖아요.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셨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을 기울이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못 만나는 거죠. 내 안에 계시지만, 우리 함께 하시지만 하나님의 존재를 우리가 느끼지 못해요. 그분의 음성에 이끌려 살지를 못해요. 철저하게 우리는 그분을 높이고 엎드려져요. 그러면 내가 거기서 너와 만나고 너에게 말하리라. 25장에 22절에 보면 우리에게 행할 모든 일을 일러주신다고 하잖아요. 모든 일. 가정에서, 일터에서, 우리의 관계 속에서. 43절, 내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을 만난다. 그러니까 제사장을 만날 뿐만 아니라 누구를 만나는 거예요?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겠다라는 거예요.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회막이 거룩하게 될지니라. 이 45절을 보니까요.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니, 46절, 그들은 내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서 그들 중에 거하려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줄을 알리라. 여러분, 그런 그 제사 속에서 내가 누구인지를 알게 되냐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나는 하나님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백성이라는 것들이 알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누구인지, 그리고 45절은 6절은 뭐예요? 내가 누구인지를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삶은 다 괜찮아요. 하나님을 온전히 알고 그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를 알면 문제될 게 하나도 없어요. 왜 문제인지 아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몰라요. 내가 하나님 안에서 어떤 삶인지 잘 모르니까 문제인 거예요. 알면 끝나요.
그분이 하셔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제사장으로서 부름받은 우리가 어떻게 끝까지 제사장 된 역할들을 감당해야 돼. 그래서 44절에 보면 거룩함을 입은 제사장들이 그 직분을 행하게 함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행하게 함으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의 삶에 오늘 29장과 같은 이야기가 매 순간마다 남겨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출애굽기 29장의 말씀을 통해 우리 모두에게 교훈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 하늘의 권위가 부여된 제사장의 신분을 갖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사장 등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바쳐진 그런 헌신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또 제사장으로서 주시는 그 거룩한 그 영광스러움을 누리면서 또 한편에서는 거룩한 삶을 살기에 살아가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친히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 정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또 그의 음성을 들으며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 무엇보다 우리가 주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누구인지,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나는 누구인지를 깨닫고 알아가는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여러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며 나가는 모든 심령에 주님이 찾아가셔서 일하여 주시되, 특별히 아픔 중인 이들에게 치유의 강선을 비춰주시고, 또 취업을 준비하고 결혼을 준비하고 임신을 준비하고 출산을 준비하는 이들, 또 여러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며 바라고 소원하는 모든 이들에게 주님이 찾아오셔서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